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네, 안녕하세요. 뚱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좀 그래도 어제보다는 조금 덜 더운 것 같아요. 어젯밤에는 또 굉장히 날씨가 비가 오고 그래서 시원하더라고요. 오늘도 약간 바람이 선선하게 불면서 그렇게 크게 덥지는 않네요. 지금은 점심시간이 지났어요. 제가 지금 부모님 모시고 너무 더워가지고 냉면을 또 여기 밑에 저희 집 밑에 교동면옥이라고 있는데 거기 가가지고 냉면을 또 한 그릇 타고 왔답니다. 맛있게 먹고 왔네요. 그 만두도 맛있고 괜찮더라고요. 교동면옥. 네, 이렇게 오늘은 또 예쁜 아이들 소개해드릴게요. 네, 먼저 첫 번째 아이고요. 이렇게 원형으로 된 아이입니다. 원형으로 된 아이고요. 이렇게 넓은 아이예요. 넓은 아이고 이렇게 다리 세 개가 딱 붙어 있고요. 이렇게 앞에 코사지도 붙어 있는 이런 무늬가 막 들어가 있는 이렇게 원형 화분이고요. 원형 화분인데 이 가격이 얼마게요, 여러분? 사이즈 먼저 한번 재볼까요? 이게 가격이 엄청 착해요. 이 아이가 사이즈가 입구가 십사 점 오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십삼 정도 되는 아이인데요. 이 가격이 무려 이만 오천 원. 엄청 저렴하죠. 이렇게 거의 사이즈는 삼만 원짜리 사이즈인데 이만 오천 원에 이렇게 조-, 사이즈 좋은 아이가 나왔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보여서, 돌려서 보여드리면 전체적인 색감은 이 아이는 조금 붉은 느낌의 이런 빨간색이 예쁜 이런 아이입니다. 굉장히 광이 들어가면서 반짝반짝하니 예쁘죠. 사이즈 대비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나왔어요. 이만 오천 원이면 굉장히 저렴하게 이렇게 예쁜 아이들 데려가실 수 있답니다. 네, 요 첫 번째 아이였고요. 네, 여기 이만 오천 원짜리 또 원형분 두 번째 아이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이런 코사지가 붙어있고, 이 아이도 전체적인 느낌은 붉은 느낌을 좀 준, 주는 아이네요. 이 아이도 이렇게 광이 반짝반짝하게 들어가 있고요. 화분 이렇게 가로로 다 줄이, 주, 무늬가 다 들어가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예쁘죠? 이 아이. 이렇게 사이즈가, 이 아이는 정말 사이, 디자인보다도 사이즈를 정말 칭찬할 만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굉장히 좋은 이런 가성비 좋은 아이들, 이렇게 예쁘기까지 한 아이들 이렇게 얼른 데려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다 굽다리도 꽤 높아요. 이렇게 꽤 높아서 물 빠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리도 굉장히 높아서 이렇게 물 빠짐도 조-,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이렇게 두 번째 아이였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다 비슷비슷할 겁니다. 보시면 십사 점 오, 이 아이도 그 정도 나오고요. 높이 십이 정도 남, 나오네요. 이 아이는 키가 조금 작네요. 아까 그 아이보다. 네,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 네, 이만 오천 원짜리 세 번째 아이는 이렇게 옥색깔에 빨강 색깔 섞인 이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코사지가 이렇게 붙어있고요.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붙어있네요. 붙어있으면서 전체적인 색감은 약간 옥색에 빨강 색깔 이렇게 번쩍번쩍하니 광이 나는 이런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굉장히 색감 특이하고 예쁘죠. 이렇게 약간 수박 같기도 하죠. 빨강색에 약간 녹색빛이 살짝 나는 옥색깔이라서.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요, 십사 나오고요. 높이 십이 나옵니다. 십사 곱하기 십이 나옵니다. 보통 사이즈가 입구가 십사 정도 되고 높이가 십삼, 십이, 십삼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아이들, 요 아이도 요렇게 큼지막한 아이 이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아이는 이렇게 서인경분 시그니처 색상 요런 아이죠. 이렇게 보시면 앞에 코사지가 이렇게 멋있게 동그랗게 붙어있는 요런 아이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 이렇게 무늬도 다 하나하나 들어가 있는 이렇게 정성스레 예쁘게 만든 화분이 사이즈도 크고 가격도 굉장히 착하답니다. 지금 또 비행기가 지나가네요. 제 목소리가 조금 묻혔겠죠, 여러분? <laughs> 비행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코사지가 옆에 여기 딱 왼쪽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왼쪽에 붙어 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광이 예쁘게 반짝반짝 나는 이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손맛도 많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손맛도 많이 들어간 이런 예쁜 아이들입니다. 다리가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서 굉장히 예쁜 이런 아이고, 사이즈 보시면요, 십사 점 오 나옵니다. 높이 십이 나옵니다. 네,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 이렇게 예쁜 아이 이만 오천 원에 사이즈 좋은 아이 데려가세요. 네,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 네, 이만 오천 원짜리 창분 또 원형 아이 이렇게 마지막 아이고요. 이 아이들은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아이들은 요 다섯 개밖에 준비 못했어요. 이렇게 저렴하게 나온 아이들이라 다섯 개 정도밖에 없답니다. 이렇게 코사지가 이렇게 딱 붙어있는 이런 아이고요. 이 아이는 오른쪽에 붙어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색감은 다 이런 서인경분 시그니처 느낌의 색감이에요. 이렇게 붉은 느낌이 강조되는 이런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많이 손맛이 많이 들어간 이런 아이입니다.
손맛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죠. 이렇게 다 주물렀어요. 이렇게 다 입구도 하고 다 이렇게 손맛이 하나하나 다 들어간 이런 아이입니다. 물구멍 굉장히 좋고 물빠짐 좋은 요런 다리도 높고 요런 아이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고요. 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다음 아이들은 이만 팔천 원짜리 롱분 세 개 묶어서 판매합니다. 세 개 묶어서 팔만 사천 원 나오죠? 사천 원 빼드립니다. 팔만 원에 요 세 아이 이만 팔천 원짜리 화분 이렇게 롱분 세 아이 데려가시길 바랍니다. 팔만 사천 원인데 사천 원은 빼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주황빛감에 약간 청록빛감 나는 요런 아이고요. 이렇게 나뭇잎 이 찍힌 코사지가 딱 붙어있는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들도 손맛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요런 롱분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예쁘죠. 색감. 약간 주황색빛에 초록빛이 나는 요런, 요런 아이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물구멍도 시원시원하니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 먼저 한번 재드려 볼게요. 롱분 사이즈는요 다 비슷비슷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보통 십일 나오고요. 입구가 높이가 십오 조금 넘습니다. 십오 점 오 이 정도 되는 이런 아이들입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아이였고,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청록빛감에 굉장히 예쁜 꽈배기 코사지가 붙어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광이 또 번쩍번쩍하니 굉장히 예쁜 이런 롱분입니다. 이렇게 많이 주물른 이런 아이들, 이렇게 서인경 마크가 딱 찍혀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굉장히 멋지죠? 사이즈는 아까 재드렸던 거랑 비슷비슷합니다. 다. 이렇게 세 번째 아이도, 이 아이는 조금 뚱뚱하네요. 이 아이가 조금 큰 아이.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코사지가 앞에 딱 붙어 있으면서 색감은 약간 빨강, 갈색, 청록색 이렇게 이렇게 이 아이는 조금 넓네요. 그죠? 이렇게 넓어 보이는 이런 아이, 넓어요. 굉장히 넓은 이런 롱분입니다. 이렇게 세 아이 하셔가지고 팔만 원에 해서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원래 이만 팔천 원 곱하기 삼 하면 팔만 사천 원 나옵니다, 여러분. 근데 세일해서 팔만 원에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한번 다시 재드릴게요. 가운데 아이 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십, 십, 십에서 십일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높이는 십육에서 십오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롱분 세트는 이런 느낌으로 묶어봤습니다. 빨강, 연두, 네이비 이렇게 세 가지 색상 묶어봤는데 이렇게 놓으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사이즈 한번 먼저 재드릴게요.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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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십육, 십육, 십육 정도 나오네. 십이에 십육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아이 이렇게 빨강 느낌이 굉장히 강한 아이죠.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잘 안 보이네. 이렇게 빨간 느낌이 강한 이런 아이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앞에 코사지가 딱 붙어있는데 빨간 색깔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산뜻하니 굉장히 밝게 나온 이런 빨간 색깔 아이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손맛이 많이 들어갔고요. 물구멍도 굉장히 좋은 이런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 이렇게 연두연두한 아이고요. 스펀지 유약으로 하셨네요. 질감이 스펀지 유약 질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꽈배기, 꽈배기가 이렇게 붙어있는 이런 아이고요. 연두빛감이 이렇게 예쁜 이런 아이입니다. 연두빛이 정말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이 롱분들은 굉장히 만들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굉장히 만들기 어려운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네이비 컬러 예쁘죠? 이렇게 무늬가 세로 무늬가 이렇게 딱 들어갔는데 또 굉장히 고급져 보이고 깔끔해 보이는 이런 느낌이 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코사지가 붙어있죠. 이렇게 위쪽에는 하, 위에 쪽에는 약간 밝게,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또 어두운 네이비 색깔로 이렇게 예쁘게 표현을 하셨네요. 아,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 그죠? 이렇게 광도 번쩍번쩍하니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새 아이, 아이고, 이렇게 새 아이 하셔가지고 팔만 사천 원 나오는데 팔만 원에 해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이렇게 세 개 쭈루룩 보, 보이시죠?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새 아이 팔만 사천 원에 팔만 사천 원인데 팔만 원에 그냥 데려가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다음 세트는 이렇게 육만 원짜리 세트입니다. 이만 원씩, 개당 이만 원씩 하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육만 원 세트로 묶어봤고요. 노란색, 약간 연두빛 나는 아이, 약간 파란빛 나는 이런 세 아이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간 이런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 목대 있는, 살짝 목대 있는 작은 아이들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뻐요. 이 아이들 잘록한 허리에 약간 롱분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 살짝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 놓으면 굉장히 귀엽, 귀엽고 예쁘답니다. 사이즈 재드릴게요. 먼저 십일 나오고요. 높이가 십, 십 정도 됩니다. 십, 십 정도 되는 이런 아이고요. 이렇게 허리가 잘록하게 예쁘게 빠진 이런 아이입니다. 밑, 밑으로 갈수록 좀 넓어지는 아이라서 약간 안정감도 있어 보이고 굉장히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아이는 노랑빛감, 이렇게 산뜻한 노랑빛감 아이고요. 이렇게 검정색도 살짝살짝 섞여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예쁘죠? 이 아이도 이렇게 사각이고요. 물구멍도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이렇게 다 허리가 날씬하게 이렇게 빠진 이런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 이렇게 연두빛, 약간 녹색 계열, 녹색 톤의 이런 아이, 이렇게 녹색 빛감에 연두, 진한 연두빛감 나는 이런 아이입니다. 예쁘죠? 이 아이도 이렇게. 세 번째 아이는 약간 파란 느낌이 강한 이런 아이고요. 베이지 톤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더 예쁜 이런 아이입니다. 약간 광이 나면서 또 매트해 보이는 느낌도 살짝 나는 이런 예쁜 아이입니다. 정, 정말 예쁘죠? 이 색깔. 색감이 굉장히 특이하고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세 아이 하셔가지고 육만 원에 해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아이들도 육만 원짜리 세트고요. 예쁘죠? 이렇게 보라, 빨강, 핑크 이렇게 세 아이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산뜻한 사랑스러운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라보라한 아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베이지 톤이 살짝 섞여 있어서 굉장히 예쁜 보라 색감입니다. 약간 광이 살짝살짝 들어가 있어서 이 아이들은 약간 매트한 느낌이 많이 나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도 허리가 이렇게 잘록하게 예쁘게 라인이 잘 빠진 아이고요. 이렇게 빨강 색감에 블랙 이렇게 섞인 아이고요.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도 베이지 톤이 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베이지 톤이 살짝살짝 다 들어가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붓터치가 아주 예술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터치, 붓터치가 아주 정말 멋있습니다. 이렇게 빨간 색깔, 핑크, 핑크 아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 요 핑크, 검정 블랙 핑크 너무 예쁘죠? 이렇게 블랙 핑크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다 코사지들도 다 하나하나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붙어 있는 세 아이 세트 하셔갖고 육만 원에 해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콩분 일곱 개 묶어봤습니다. 팔천 원짜리 콩분이고요. 이제 공방에서 팔천 원짜리 콩분이 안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다 기본적으로 가격이 요만한 사이즈들도 다 만 원으로 올랐어요. 그래갖고 저는 조금 팔천 원일 때 받아온 아이들이라서 이렇게 팔천 원에 해서 드리겠습니다. 팔천 원에 일곱 개 하셨고 팔칠에 오십육, 오만 육천 원에 해서 요 아이들 데려가시길 바랍니다. 너무 예쁘죠, 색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데려가시길 바랍니다. 사이즈만 먼저 이렇게 사이즈만 재드릴게요. 이렇게 아이들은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정면으로 봐도 예쁘고 다 색감이 이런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보시면 내경, 내경으로 재드릴게요. 내경 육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높이가 칠 정도 됩니다. 이렇게 귀염귀염한 콩분 아이들 팔천 원에 이렇게 팔천 원씩 일곱 개, 오, 아이고 자꾸 쓰러지네요. 오만 육천 원에 해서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꾸 쓰질 않네요, 애들이. 이렇게 화면에 다 잡히라고 이렇게 놓고 싶었는데, 어, 되려나요? 아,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일곱 개 하셔가지고 오만 육천 원에 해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 이렇게 예쁜 색감 아이들 이렇게 세트 하셔가지고 오만 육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아마 진짜 아까 제, 재드렸던 거랑 조금씩 애들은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는 있어요. 차이는 있는데 보통, 보통 사이즈가 내경 육 점 오, 뭐 육, 육에서 칠, 높이 육에서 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콩분 세트, 콩분 세트 팔천 원짜리 두 종류, 아, 이게 두 세트만 이렇게 준비했고요. 팔천 원짜리 이제 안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팔천 원짜리 있을 때 이렇게 구매해 가시면 되겠고요. 요 아이들도 이렇게 세트 하셔갖고 오만 육천 원에 해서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아까 재드렸듯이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들은 조금 크네요. 내경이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칠 점 오 정도 되는 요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다 거의 육에서 팔, 높이도 육에서 팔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염귀염한 아이들 이렇게 데려가시길 바랍니다. 사이즈가 요 아이들은 좀 크게 크고요. 위에 아이들은 좀 크고 밑에 아이들은 조금 작습니다. 작은데 가격은 다 똑같이 팔천 원씩 해가지고 이렇게 오만 육천 원에 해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요렇게 세트 하셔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구성, 구성해봤고요. 요 아이들은 자기야에서 데려온 요렇게 풍차 직분인데요. 풍차 직분인데 요 아이들이 지금 양쪽에 작은 아이들은 이만 원씩이고 가운데 아이들은 큰 아이들 이만 오천 원씩이었는데 이렇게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하네요. 요즘에는 제가 사올 때만 해도 데려올 때만 해도 좀 저렴하게 데려왔는데 요즘에는 또 가격이 또 다 올랐다고 합니다. 근데 오르기 전 가격으로 해서 드려야겠죠. 다행, 다행히 거기다가 또 저는 또 세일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네 개 하셔갖고 양쪽에 이만 원, 이만 원에서 사만 원, 가운데 아이 두 아이에서 오만 원이라서 구만 원이잖아요. 구만 원인데 이 아이들 네 개 묶어서 팔만 원에 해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팔만 원에 요 네 아이 데려가시길 바랍니다. 굉장히 좋죠. 이렇게 팔만 원에 이렇게 세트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나무에 새 두 마리가 이렇게 있고요. 집이 이렇게 있어요. 집이 이렇게 있는 아이인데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집도 있고 나무도 있는 이런 예쁜 아이입니다. 노란 색감의 이런 느낌이 있는 통다리 이렇게 원형 화분입니다. 굉장히 귀엽죠? 이 아이. 이렇게 꽃밭에 집이 있으면서 나무도 있고 이렇게 새 두 마리가 이렇게 앉아있는 이런 멋진 이런 아이입니다. 굉장히 귀여워요, 이 아이들. 이렇게 귀여운 이렇게 첫 번째 아이고요. 이렇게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이 아이도 집 파란 느낌, 하늘 색깔 느낌에 이렇게 이 아이도 똑같이 그림은 이렇게 꽃, 꽃과 나무와 집 이렇게 새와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그려져 있는 이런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들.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그림도 너무 예쁜 이런 집분 아이. 이렇게 요 아이, 그 요 아이가 풍차네요. 풍차가 이렇게 풍차가 있는 집이고요. 이렇게 꽃밭에 집이 있으면서 풍차도 이렇게 있는 집이고요. 여기 나무에 새 두 마리가 또 이렇게 앉아 있네요. 굉장히 사이즈 좋아요. 요 사이즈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도 다 보여드리고 한 번씩 다 재드릴게요. 이렇게 네 번째 아이 하늘색 느낌의 이렇게 똑같이 그림은 요 다 비슷비슷합니다. 요 두 아이는 그냥 집이고요. 요 두 아이는 또 풍차가 있는 집이네요. 풍차가 있는 이런 집. 풍차 집분. 이렇게 사이즈 먼저 작은 아이들 먼저 한번 재볼까요? 내경 재시면 십이 점 오 나옵니다. 높이가 십삼 정도 됩니다. 사이즈 좋죠? 이 아이 사이즈 굉장히 좋고, 요 큰 아이들은 십오 나옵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십칠, 높이가 십칠이고요. 요 분홍색 아이는 조금 더 커 보여요. 한번 재볼까요? 십칠 점 오 나오네요. 요 아이는 조금 더 큰 요런 십칠 정도 되는, 높이 십칠 정도 되고 요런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좋죠. 입구 십오, 높이 십칠. 요 아이들은 입구가 다시 한번 재볼까요? 입구가 십삼, 십이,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나오고 높이가 십삼 정도 되는 이런 좋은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이렇게 가격이 원래 다 하면 구만 원인데 팔만 원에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세트, 한 세트 더 남았어요. 풍차 집분 한 세트 더 남았는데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 요렇게 핑크, 노랑 요런 아이들이고요. 핑크색, 노란색 큰 아이들과 작은 아이들 이렇게 풍차집 뿐입니다. 요 아이들은 다 풍차가 <laughs> 달려있네요. 아까 그 두 개는 풍차를 까먹으셨을까요? <laughs> 만드신 분께서. 요 아이들은 다 풍차가 <laughs> 있는 풍차집입니다. 풍차집 아이들이고요. 그림은 다 똑같고요. 사이즈도 다 똑같은 이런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세트하시면 구만 원인데 팔만 원에 할인해서 팔만 원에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아마 이 가격보다 훨씬 더 올랐을 거예요. 가격이. 요 아이들이 사이즈 대비 굉장히 가격이 괜찮았던 아이들이라서 요 아이들 굉장히 가격이 많이 올랐을 겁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구만 원 세트 구만 원인데 팔만 원에 해서 또 할인을 더 해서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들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노란 빛감도 굉장히 예쁘고 이렇게 핑크 빛감도 또 굉장히 예쁘답니다. 이렇게 통다리로 되어 있어서 더 멋있어요. 더 멋있는 요런 풍자집분 아이들 세트에서 팔만 원에 데려가시길 바랍니다. 사이즈는 아까 재드렸던 거와 같이 한 번 더 재드려 보면요. 이렇게 십이 점 오 나오고요. 입구가 높이가 십삼 정도 나왔죠. 아까 십삼 점 오 요 아이들은 조금 키가 큰데 요 정도 사이즈 다 나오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큰 아이도 한번 다시, 다시 재드릴게요. 십오 나오고요. 높이가 십칠 점 오, 십칠, 십칠 점 오 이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트해서 팔만 원에 데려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아이들 소개해드렸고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그 원형으로 된 아이들 있잖아요. 원형분 아이들은 가격이 굉장히 착하게 나온 아이들이고요. 이제 공방에서 더 요런 사이즈의 <laughs> 요런 가격의 아이들은 만들지 않는다고 하니까요. 있을 때, 다섯 개 있을 때 얼른 얼른 구매해 가시길 바라고요. 가을 분갈이 때도 이런 거 쓰시면 되잖아요. 이렇게 원형 화분들은 굉장히 쓸모가 많아요. 쓰임새가 많은 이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 꼭 찜해서 데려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